안녕하세요. 또치아빠의 행복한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SH 백삼십 대구 가창 전원주택, 가창댐 인근 전원주택 급매, 그림 같은 전망, 예쁜 유럽풍으로 리모델링된 가창주택, 가창 세컨하우스입니다. 물건번호 SH 백삼십, 매물 금액 육억 원, 대지 백십일 평, 건평 서른세 평, 연면적 약 오십 평, 구조 조적조, 일 층, 방 일, 주방, 거실, 욕실, 다이닝룸, 전망룸, 이 층, 방 일, 거실, 욕실, 삼 미터, 사 미터 아스팔트 도로접, 천구백구십칠 년도 준공. 포인트 가창댐 인근, 잡지에 소개된 유럽풍 디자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본 주택은 가창댐과 가까운 위치로 문의는 많지만 실제 매물은 거의 나오지 않는 희소 물건으로 마을 내부로 난 삼 미터, 사 미터 도로에 접한 주택으로 백십일 평의 대지 위에 건평 서른세 평, 연면적 약 오십 평의 유럽풍으로 리모델링된 복층형 가창 전원주택입니다. 주택 한쪽에 전용 주차 공간이 있어 이곳에 주차하셔도 되고 주변 넓은 터가 있어 그곳에 주차하시고 이곳은 멋진 소나무를 바라보며 차 한잔의 여유를 즐기실 수 있는 야외 가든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서면 수납력 좋은 붙박이장과 예쁜 내부가 보이는 투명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된 현관을 지나면 복도를 기준으로 개인 공간과 공용 공간이 깔끔하게 분리되어 있습니다. 일 층 입구 쪽에 넓은 욕실과 중문을 지나 거실로 들어오면 창고, 서재, 영상룸 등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다용도 소형 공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탁 트인 층고와 그림 같은 자연 전망을 감상하실 수 있는 거실이 자리 잡고 있고요. 거실 한편에 멋진 전망을 바라보며 식사 가능한 다이닝룸은 손님 접대용으로도 가족 공간으로도 최고의 공간이 될 듯합니다. 다이닝룸 옆으로 화이트톤의 예쁜 싱크대가 설치된 주방이 있어 음식 마련에 필요한 동선이 최소화되어 편리하며 바로 옆 별도의 전망룸에서도 아름다운 풍경을 바라보며 독서, 운동, 티타임 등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거실, 다이닝룸, 전망룸 등 집 내부와 자연스럽게 이어진 정원은 넓지는 않지만 감성적인 분위기로 힐링하기에 더없이 좋은 공간입니다. 건물 옆 좁은 길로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정원과 뒤뜰, 주차 공간으로도 드나들 수 있습니다.
내부를 좀 더 보면 복도 한쪽에 뒷마당과 연결된 보조주방 겸 다용도실이 있어 실거주자와 세컨하우스 이용자 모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뒷마당의 아담한 전망을 바라볼 수 있는 독립된 방이 하나 마련되어 있습니다. 내부 계단을 이용해 이 층에 오르면 전망 좋은 방 일과 보조 주방 겸 별도의 넓은 욕실이 있어 이 층에 독립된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한 드레스룸 등으로 사용 가능한 자그마한 창고가 설치되어 있으며 아늑한 거실과 창고 위에 천창이 있어 밤에는 별을 바라보며 휴식할 수 있는 감성적인 공간이 될 듯합니다. 지금까지 SH 백삼십 대구 가창 전원주택, 가창댐 인근 전원주택 급매, 그림 같은 전망, 예쁜 유럽풍으로 리모델링된 가창주택, 가창 세컨하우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낮에는 그림 같은 전망과 감성 가득한 정원에서 여유로운 삶을 누리고 밤에는 밤하늘을 바라보며 잠들 수 있는 가창 세컨하우스 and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또치아빠의 행복한 부동산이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시면 성심, 성의껏 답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